안녕! 저희 지금 마스크 열심히 쓰고 밥 먹으면 안 돼요? 밥은 이따가 먹어요? 단 하고 먹을까? 우리 밥 먹으면 또 길어지니까. 맞아요. 밥 먹으면 진짜로 하루가 다 가기 때문에 저희는. 정석은 오늘 기분 어때요? 소소합니다. 뭐가 제일 먹고 싶어요? 먹고 시는건딱 좋고, 저희 편곡만 좀. 골랐어요. 편곡하기 어. 전이 솔직히 편곡할 게 놀이 같다고 하긴 했는데. 편곡은 약간의 놀이 같아요. 일 같네요, 엄청나게. 부담돼요. 잘해야 되는데. <laughs> 지금 하고 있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킵하고 다시 한번 갈게요 너 거기서 뭐해 영수야 어. 저, 그 아이디어 추가 아이디어 <laughs> 저, 아 제가 지금 다른 집시 곡들 막다 들어갔는데 역시 <laughs> 응. 집시신가요? 예? 그냥 심플하게 좀 바꿀까요? 네. <laughs> Still, w 다 love it all, we love it all, and o t s get it 어이! 원래 이 만들어진 곡을 저희가 다시 재구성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곡을 쓸 때랑 약간 마음가짐이 다르죠 조금 더 부담이 덜해요 우리는 그냥 우리만의 해석을 보여드리면 되는 거니까 안녕 <목소민> 우리 토피폴라 이렇게 내일 뮤비 촬영하는데 열심히 진짜 준비했으니까 멋있게 좀 봐줬으면 좋겠다 호피폴라의 오늘도 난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<목소민>